2월 4일 새벽예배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12장 4절부터 7절까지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12장 4절부터 7절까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참새 5마리가 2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아멘. 어제는 바리새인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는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철저히 형식주의에 빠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에게 보여주려는 동기를 가지고 하는 그럴듯한 그 지레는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을 수는 있지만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근사한 포장으로 감춘다 하더라도 때가 되면 다 드러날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드러내놓고 말하는 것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조금도 두려움 없이 담대히 그런 말씀을 선포를 하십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진짜 두려워할 대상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4절에서 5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주님은 여기에서 제자들을 내 친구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제자들에게 친구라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부른 경우는 공관복음에서는 여기밖에 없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제자들을 <coughs> <coughs> 죄송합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제자들을 친구라 부르는 그런 대목이 여러 군데 나옵니다. 그 중에 한 군데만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5절 말씀입니다. 이제부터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주님이 제자들을 친구라 부를 때는 <clears throat> 하나님이 알게 하신 진리를 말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친구는 그렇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는 상대를 말합니다. 지금 본문에서 내 친구라고 부르면서 말씀하시는 바는 그러므로 매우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정말 두려워해야 할 상대가 누구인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사람들은 어떤 형태로든 어느 정도 규모이든 권세를 잡은 자들을 두려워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에게 어떻게든 우리가 가진 어떤 삶에 누리는 것들, 안전성, 안정감 이런 것들을 빼앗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또 극단적인 경우 우리의 목숨을 빼앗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우리에게 약간의 불이익을 주거나 <clears throat> 나아가서 아주 기껏 해봐야 우리의 목숨을 빼앗는 정도에 그치는 것입니다. 그들은 어떤 경우에나 우리 영혼을 어찌할 수는 없습니다. 정작 두려워해야 할 상대는 우리의 영혼을 심판하시고 지옥에 던질 수 있는 권세를 가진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을 잊어버린 경우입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의 악행과 폐단을 신랄하게 지적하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노골적으로 적대감을 나타내었습니다. 스스로 누구보다 바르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고 자부하는 바리새인들에게 그들의 숨겨진 치부를 드러내어 그들의 위선을 지적하고 꾸짖으시는 예수님의 이 고발은 바리새인들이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정도에 이르렀습니다. <clears throat> 교권주의자들의 횡포 앞에 설 때도 똑같은 위협을 느낍니다. 맞서 싸우자니 내 영혼이 털릴 것 같고 가만히 있자니 온갖 불이익이 눈에 선합니다. 예수님은 장차 다가올 그들의 핍박을 아시고 제자들에게 어떤 경우에도 두려워하지 말고 당당히 이겨내라고 격려하시고 위안을 주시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6절에서 7절을 보시겠습니다. 참새 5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그 하나도 잊어버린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앗사리온이라는 화폐의 단위는 드라크마의 10분의 1, 데나리온의 16분의 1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매우 적은 단위의 화폐입니다. 참새 5마리에 두 앗사리온에, 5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린다는 말은 참새가 매우 값이 싸고 보잘것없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참새 한 마리라도 잊어버리신 바가 된 적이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잊어버리지 아니하신다라는 말씀이죠. 결코 참새 한 마리라도 하찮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귀하게 여기시고 잊어버리지 아니하시고 기억하신다는 이 말씀. 하물며 <clears throat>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우리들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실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게 하는 말씀입니다. 그 7절 끝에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었습니다. 우리의 속속들이 모든 사정을 다 아시고 상황과 형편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결코 무가치하게 여기거나 하찮게 여기시지 아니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에게 우리 인생을 의탁할 때에, 그분에게 우리 인생을 의탁할 때에 우리는 결코 율법주의적인 종교 지도자들의 어떤 위협이나 협박에도 굴복하지 아니하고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두려워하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초대교회처럼 그런 극심한 탄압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의식적으로나 무의식적으로 우리에게 가해지는 압력이 또 상당한 것이 정직히 사실입니다. 이것은 그저 불신자들이 우리에게 가하는 어떤 압력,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 기독교인들이 교회나 이단 같은 곳에서 이렇게 벌어진 일들로 인해서 개신교가 한국 사회에 끼친 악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내놓고 말하기가 힘들 정도로 지금은 코너로 몰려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럴 때에 불신자들로부터 받는 그런 압력 참으로 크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와 동시에 사실은 율법주의적인 신앙을 가진 자들로부터 오는 이 압력도 만만치 않은 것입니다. 그 말썽을 일으키고 사회적 물의를 빚는 그들은 스스로 가장 잘 믿는다라고 말하면서 자기들만이 참된 신앙을 가졌다라고 주장하고 우기는 사람들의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과 또 이제 논쟁을 하거나 또는 어떤 문제 제기를 할 때에 받는 그런 압력, 스트레스 많습니다. 최근에는 또 정치적인 그 진영 논리와 또 연결지어서 바른 신앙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또 여간 어렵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 유혹을 받았을 때 그때를 생각해 봅니다. 그 유혹을 거절한 대가로 우리가 알듯이 요셉은 그 당시까지 자기가 누리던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충분히 요셉이 예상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래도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이 그 유혹을 뿌리친 것은 남편인 보디발을 무서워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요셉은 창세기 39장 9절에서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얻으리까, 죄를 지으리까 라고 말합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고 죄를 지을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역으로 하나님의 시선을 느끼고 늘 지켜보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한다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경외함이죠. 두려워함과 친밀함. 요셉이 감옥에 갇혔을 때도 억울함이나 분노에 자신을 빼앗기지 않은 것은 바로 자기를 <clears throat> 늘 지켜보고 계시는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억울함도 알고 자기의 모든 지금 삶의 고난과 그 처참한 상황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불이익을 주거나 기껏 해봐야 우리를 죽이기까지밖에 더할 것이 없는 그런 권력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요셉이 누렸던 그 진정한 자유를 우리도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세심하게 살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경외함으로 승리하시고 참된 자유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경외함, 하나님을 향한 이 경외함을 허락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